오늘 이 방향으로 걷기만 해도 운명이 바뀝니다. 남들 세뱃돈 줄 때 세뱃돈만큼 큰 계약 따낼 띠가 있습니다. 오늘 당신을 돕는 귀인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행운의 장소와 시간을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새해 둘째 날, 남들은 포기할 때 혼자서만 목표 달성하고 승승장구할 주인공 소띠, 뱀띠, 닭띠입니다. 소띠 삼합의 기운이 강력합니다. 끈기 있게 밀어붙인 일이 오늘 드디어 금전적인 성과로 연결됩니다. 행운 포인트 북동쪽, 오전 9시 11시 50 22 로또는 큰 길가에 있는 판매점이 명당입니다. 뱀띠 재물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비즈니스 제안, 보너스 소식이 들려옵니다. 행운 포인트 동남쪽, 오후 1시 3시 2734 영수증 번호의 마지막 숫자를 활용해보세요. 닭띠 자신의 능력을 10분 발휘하여 주도권을 잡는 날입니다. 사람들을 이끄는 자리에서 큰 이득이 생깁니다. 행운 포인트 서쪽, 오후 5시 7시 4, 9, 16 흰색 아이템을 착용하면 금전 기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분위기 파악 못하면 새해 초부터 기운 빠지는 띠입니다. 토끼띠와 개띠입니다. 토끼띠 주변의 시기 질투로 인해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액땜법 오늘은 칭찬에 인색하지 마세요. 개띠 신경이 예민해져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기 쉽습니다. 건강상 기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액땜법 매운 음식은 피하고 퇴근 후 가벼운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바로 풀어주세요. 쥐띠 대인 관계가 원만합니다. 사람들과 대화 속에서 새로운 돈벌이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범띠 바쁘게 움직인 만큼 보람이 큽니다. 이동 중에 뜻밖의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입니다. 용띠 문서운이 따르니 중요한 결정이나 공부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입니다. 말띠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기분에 휩쓸려 큰 돈을 쓰면 한 달 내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양띠 예술적 영감이 뛰어난 날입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옮기면 주변의 찬사를 받습니다. 원숭이띠 한 걸음 물러나서 상황을 관망하세요. 서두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득을 가져옵니다. 돼지띠 가족의 경사가 있거나 집안이 화목해지는 운세입니다. 저녁 식사를 함께 하세요. 여러분의 2026년 첫 번째 금요일 계획은 댓글로 나에게 기적이 온다라고 남겨주시면 새해 대박 기운을 팍팍 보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면 내일의 운세도 놓치지 않고 배달해드립니다.